현질에 지친 자들이여, 일로 오세요.
뭔,
저 대사 특. 저 대사 하면 현질함.
<laughs> 현질에 지친, 그리고 폐관 수련에 지친, 펫 뽑기에 지친 자들이여, 일로 오세요.
아. 어. 저기요, 태경님.
에?
왜 레벨이 오죠?
몰라요. 저 가만히 있었는데 레벨 오거든요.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뭐야? 언제 또 폐가 수련했어 혼자.
<laughs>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뭐죠 이거? 지금 이십 초 동안, 남은 시간 이십 초 동안 뭘 지어야 되거든요. 집 지어, 집 지어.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집 막 짓는 중.
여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어 뭐야, 나 뒤에다 지었는데?
길막 해야 돼, 길막.
아.
그리고 무기를 들어라.
뭐야?
무기를 들어라. 새 총을 들어라.
아, 이러면 저 앞에다 지어놨어야 됐네.
쏴라.
아, 어.
삼 번은 뭐지? 터렛. 아, 터렛은 현질이고. <laughs>
어 옆에 뚫린다, 옆에 뚫린다, 왼쪽.
안 돼!
아, 여기.
슬라임들이 공격해요!
여기 벽으로 제대로 안 막혀 있는 데 있어서 이거 이번에 우리 잘못 지었다, 건물.
그러니까 제대로 자, 잘 막아야 되네.
아.
어,
어, 나 레벨 구야. 나 가만히 있어도 레벨 오.
나도.
어, 뭐 무기.
나 레벨 팔이야!
무기가 언락됐다는데요?
어, 나 십 됐다.
아니, 뭐 어떡해?
나봐, 나봐.
와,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어떻게 했어?
왜 표창 날려?
현질 아니다. 현질에 지친 자들이여.
또 시작됐네 저거.
모든 걸, 모든 걸 현질로 생각하지 말거라. 그리고 소름 돋는 사실.
으. 뭐지?
클릭 클릭이 그냥 꾹 눌러도 되는 거였어.
아, 몰랐어?
아!
아, 아, 아.
나 계속 누르고 있었는데?
아!
아, 아. 그거 다들 공격 열심히 합시다. 레벨들이 왜 이렇게 낮으세요들?
그, 당신 왜 이렇게, 당신 왜 뭔데 왜 이렇게 높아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설마 현질했나요?
맞아요.
아니요, 저는 엄청 많이 때려잡았으니까요. 고수라서.
현질, 그, 현질 그만하세요.
헐.
현질에 지친 자들이여예요.
현질에 지친 자들이요고 자시고 지금 백 로벅스 남았습니다. <laughs> 계정에.
아.
아.
이거 공격할 때마다 저거 오르네, 경험치.
어, 왜 안 돼?
안 돼!
아, 왜 안 돼?
아, 오빠.
안 돼!
왜 안 돼? 또 시작됐지?
<laughs> 현질에 지친 자들이여. 뭔 소리라는 것인가?
저, 저 누구보다 현질을 사랑하는 사람 저거.
어, 뭐야! 클리어인가봐, 우리!
오케이! 슬라임 처치 완료! 이름 뭐야? 아, 이제 그 지어가지고 막아라, 막아라. 그리고
오이, 난 활이다.
응?
뭐야, 활쟁이잖아?
어떡해요?
레벨이 이십오 렙이라 이것도 뚫렸다 난.
아, 이거 살 수 있네. 아, 근데 천이백오십이라 이거 비싸. 이거 뭐지?
흠, 흠.
<gasps> 활 미쳤네.
아, 아, 살 수 있네, 이거. 내가 천 보석으로 빌드 그거 살 수 있네. 오케이.
아.
어, 잠깐만. 이거 일단 막 급한 대로 막 설치.
데미지는 나한테 맡기라고.
오케이.
이번에는 좀 우리 강해졌을지도?
뭐야, 이. <laughs> 이거 뭐야.
<laughs> 화장, 화장실입니다.
목욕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좀 앞에서, 앞에서 좀 막아야겠다.
어, 근데 공속이 느려.
데미지 몇이야, 활?
삼십이.
삼십, 오, 쎄, 엄청 좋은데?
어, 뭐야!
근데 대신 공속이 좀 느려.
어, 쟤 왜 화났어? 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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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마, 악, 악마 슬라임.
저 엄청 많아요.
뭐야!
피 엄청 많아.
악마 슬라임 쏴라, 악마 슬라임.
화가 단단히 나서 저 뭐야?
아니, 화 단단히 났는데?
어, 벌써 일 차 방어선 지금 뚫리는 중.
안 돼!
뚫리는 중.
저, 저 금, 금공, 금공 저거 빨리 없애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야, 저기에 폭탄 떨구고 싶다. 겁나 많은데.
<laughs> 아, 나 몰라.
아.
나 왼쪽 뚫리는 거 그냥 안 볼래. 나 오른쪽만 막을래.
나, 나 왼쪽 열심히 막는 중.
안 돼! 안돼!
나도 이제 활 장착. 활이 좋네.
야, 중앙 왜 이래? 중앙 막 뚫렸는데? 어, 여기 왜 이래?
와, 벌써 우리 체력 반피야. 아니, 이번에 너무 빨리 끝났다.
아!
아, 나 독 걸렸다. 와, 아니 이거 독슬라임한테 닿으면 독 걸려서 느려지고 체력 다네.
불슬라임은 불태워.
은근 갓겜인데?
안돼, 체력 얼마 없어. 곧 끝난다 이거.
최대한 경험치 파밍. 오케이.
안돼! Game over!
아이, 뭐야 이 쪼랩들은.
어, 뭐야. 나이스! 그 성주님의 지원.
어, 뭐야?
이게 뭐야?
와!
와, 든든.
어, 이게 뭐야?
아, 레, 이것도 아, 랜덤이네. 이번엔 나 컴퓨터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 대각선으로 깔아주기.
오, nice. Newbie. Newbie 뭔데? 다 다른가 보다.
야, 뒤에 뭐야? 주차장 뭔데 이거?
<laughs> 내가 설치했어.
앞에 막아, 막아. 모든 보석을 다 써. 일 차 이제 밀리면 우리 끝이야.
맞아, 일 차 밀리면 우리 끝이야.
일 차에 모든 걸 걸고 있다, 우리.
오케이, 태경이가 중앙. 내가 왼쪽 막으러 가야지.
야, 오기 전에 다 부수네 우리.
너무 이지하고요?
이거 웨이브 지금 처음부터 일부터 하는 거라 지금 이제 웨이브 삼이야.
이지, 이지.
그러니까 이지해, 지금.
아.
그래가지고 이게 새로 지어진 건가, 저 건물이?
응, 그런가 봐.
새로 시작하는 거야?
그런가 봐.
아, 잠깐만.
음.
뭐 좀 농땡이 치나? 왜 이렇게 레벨이 낮지?
음, 어어. 어어, 어떻게 알았지?
어, 아니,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았지?
아아아.
아니, 왠지 전판
아.
무임승차하는 사람이 있었네?
왠지 전판 빡세더라니.
아니, 잘 죽길래 애들이 좀 설렁설렁 했어.
<laughs>
지금 급한 거 아니잖아. <laughs>
어, 뭐야? 아, 벌써?
빌드 아니 더 안 지어도 되는데.
아니, 돈
우와!
더 안 지어도 되는데.
벌어, 돈 벌어. 안 지어도 돼. 돈 벌어, 돈 벌어. 그 남은 것들만 이제 다 쓰고.
와, 이렇게 탑사할 수 있어.
이지하네.
야, 이거 무조건 깨겠는데?
이지하네.
앞에 뭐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우리, 우리 든든해 지금.
이건 무조건 깼다.
와.
무기 사서 석궁을 살까 아니면은요 나이프를 살까?
난 나이프 사버렸지롱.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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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나이프 좋아?
공속이 빠른데 데미지가 십이라서 나쁘지 않은 듯? 일단
어, 그거 엄청 좋, 엄청 좋은데?
어.
활보단 좋아.
오케이, 어, 이거지. 사거리도 긴데?
맞아, 사거리도 길어.
구웨이브, 구웨이브.
어, 이제 막 밀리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정비 후에 구 웨이브인가 보다.
어. 아, 오랜만에 맨날 그 시뮬레이터 게임 하다가 이렇게 직접 건물 짓고 딱 막는 디펜스 게임 하니까 색,
웨이브 십이 마무리인가?
힐링되네.
어, 색다르구만.
<laughs>
음, 오토 공격 없나?
아니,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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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빠!
그래도 아직 그 황금 슬라임은 안 보여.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일단 황금 슬라임부터.
그래도 우리 전판이랑 무기가 다르다고.
그러니까 오케이, 바로 끝내.
맞아, 다르다고.
황금 슬라임이 그 애기들 소환하기 전에 빨리 잡아야 돼.
우와.
좋아, 나 석궁 들었다.
어?
벌써?
데미지 육십오.
저기 현질한 거 아니야?
맞아.
아, 뭐야, 뭐 현질이야.
현질한 거 아니야?
이게 실력이지, 실력. 어, 오른쪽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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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금, 오! 안 돼! 내 앞에 무너져!
내가, 내가 끝내줄게.
어, 내, 내 바로 앞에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와, 빨리 쉬는 시간이 좀 있어야 돼, 이거.
맞아, 십사 웨이브야.
어, 어. 재정비해야 되는데. 십오 웨이브에 아마 정비 주겠지?
두두두두두두.
휴.
오, 서서히 좀 힘들다잉.
빡세지기 시작하네.
여기 앞에 설치하는데 무격을 해가지고 없네. <laughs>
그리고 우리 뒤에 많아서 아직 여유 있어, 빌드는.
네, 러버, 러버 덕으로 간다.
그래, 우리 뉴비 군대들이. 와, 러버너! 귀여워!
과연 얼마나 셀까? 여기 이 웨이브는 처음 와보거든 우리.
맞아!
와!
<gasps>
아니, 뭐야.
이게 뭐야? 어이, 앞에 저거 잔뜩 안 막아놨으면 큰일 날 뻔했네.
헐! 그니까!
아, 이 총 좋네.
뭐야, 태경이. 총 뭐야?
어?
왜 석궁이 아니야?
어이.
팀을 위해 내가 현질의 늪으로 빠졌다.
아니 그 팀을 위해 맞아? <laughs>
<laughs>
아니 총 좋네. 아.
총 좋네. <laughs> 어? 아이, 아이, 형 그, 아이, 저 형은 이제 차근차근 업그레이드한 총이고.
아니, 뭐 하는 거야!
그럼 난 레벨이 구십일이요.
총 좋네.
음.
근데 오히려 지금 슬라임들이 많이 나오는데 돈을 더 잘 버니까 뭔가 더, 더 재밌어짐.
아, 나 튕겼어!
어?
어, 어.
에, 나 튕겼어!
안 돼! 우리 뉴비 군단!
안 돼!
다 튀겨?
뉴비군다!
<laughs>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나 들어가고 있어.
안 돼! 튀겨가지고 뉴비 군단 사라졌어.
안
우리
안 돼!
돼. 아, 그 사람이 지은 건물도 다 없어지는구나.
뉴비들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가면.
위기, 위기.
아니, 와, 나, 나 설치한 거 진짜 많았나 봐. 여기 왜 이렇게 뒤에 횡해.
어, 지금 위기야, 위기, 지금.
왜 이렇게 횡해 이거?
<laughs> 내
어, 무너진다, 무너진다!
오케이.
무너진다!
내가 샀어, 라이플을.
아니 뭔데 쟤 현질에 지친 자들이라며 왜 더 지치는 중임?
오, 현, 현질에 지친 자들이여. 나만 지치겠어.
어.
와, 아니, 이거.
뉴비들아!
힘이 좀 좋.
또 구매.
오, 뭐야, 보스!
와, 보스다!
뭐야?
와, 아니, 보스가 있어?
이게 가능해?
오, 잠깐만.
와, 그냥 통과해, 그냥 통과해, 그냥 통과해!
어어어어어?
아, 이거 그냥 그 건물 무시하고 딜로 잡아야 되네.
어? 야, 이거 뒤로 가야 된다 이거. 뒤로 가야 돼, 뒤로 가야 돼.
네. 어?
어?
오, 아니, 뭐야? 어?
와, 바닥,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뭐야 이거?
와!
와, 패턴도 있어.
아니,
갓겜이네.
와, 아니, 뭐야? 좀 느슨한 이 디펜스 게임 긴장감이 좀 떨어지는 시기에 갑자기 패턴 있는 보스가 나와?
<laughs>
갓겜이네.
안 돼!
건물 먹는다. 야야야, 거의 다 왔어. 건물 바로 앞에까지 왔어. 우리 성까지.
이거 부숴야 돼, 부숴야 돼, 없애야 돼!
되나?
어!
와! 뭐야?
와, 이걸 깨?
와우.
와!
와우.
나이스!
아니, 갓게임.
아니, 더, 아니, 더 있어?
설치!
갓게임이네. 아니, 이거 계속 있겠지, 웨이브는.
갓겜이긴 하네.
어때, 내 뉴비 군대들?
<laughs> 어, 아니, 두 줄 든든하네.
아,
세 줄이다.
아니, 세 줄. <laughs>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막는 게임이었습니다.
뭐야, 이 손에 손잡고.
한번 빅미님 나가보세요. 어떻게 되나, 이 세상.
어? 슥.
<laughs>
<laughs>
그 내가 나, 나가면 여긴 망하겠지?
아.
태경, 큰, 큰일 나.
그럼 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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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버리게 하면?
깔끔해졌어.
<laughs>
<laughs>